이 시간 우리 예배에 참석해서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 위에 또 개인과 직장 위에 최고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부모님들께 늘 감사하고 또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되었으면 좋겠고, 늘 건강하고 기도하는 어머니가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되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조금 짧게 하고 끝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다락방 식구들이 세계 선교대회 때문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11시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짧게 끝나고 우리가 끝난과 동시에 바로 연결해서 메시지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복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잖아요. 성경은 사실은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모르면은 성경을 제대로 모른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성경은 꼭 복음을 알아야 된다. 복음의 안경으로 성경을 봐야 되고 세상도 봐야 되고 모든 걸 봐야 됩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자, 복음을 여러분들이 알았습니다. 복음을 아는 여러분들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렘넌트라고 합니다. 남은 자라는 뜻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 굉장히 중요한 남은 자, 이 비밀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남은 자 속에는 많은 비밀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한글로 남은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남은 자는 뭘 알고 있느냐? 복음을 알고 복음을 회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남은 자로 복음이 없어지는 시대에 복음을 회복할 사람이구나, 그렇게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자가 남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불렀거든요. 남는 자는 남을 자와 비슷한 말이지만 남는 자로서 하나님은 복음 가진 사람이 기도를 통하여서 능력을 회복해라. 그래서 온 땅에 복음 전해라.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남는 자는 이제는 남을 자로 어떻게 보면은 꼭 말장난 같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Remnant 속에 이런 어마어마한 비밀이 있다는 걸 아시고요. 이 남을 자는 하나님이 이 시대의 흑암 문화를 무너뜨리면서 문화를 회복할 중요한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시대에 뭔가 남길 자입니다. 뭘 남겨야 될까요? 부모님 세대에 우리가 남겨야 될 것이 뭘까요? 재산 남겨주면 반드시 재산 때문에 자녀들이 다툼을 일어납니다. 뭔가 남겨줘야 되는데 남겨야 돼. 뭘 남길까요? 후대를 제대로 언약 갖추도록 후대 회복하는 이 일에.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세계복음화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 속에 지금 우리는 세계 선교대회 오늘 마지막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11시입니다. 우리 선교사로 나가 있는 분들이 힘을 얻고 세계복음화하고 우리 역시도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역할에 좀 힘을 써주시고, 나는 이 시대의 복음가의 Remnant다. Remnant 속에는 복음을 회복하고 능력을 회복하고 문화를 회복하고 후대를 회복해서 세계복음화할 주역으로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다. 여러분들의 최종 삶의 목표는 이겁니다. 뭐 때문에 살아야 되느냐? 이 나이에 내가 왜 사느냐? 지금 빨리 천국 가고 싶은데 안 간 이유는 이것 때문에. 이걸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이걸 위해서 전도하는 사람, 이걸 위해서 사업하는 사람, 우리의 목표는 이겁니다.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 Remnant를 이 일을 위해서 불러주셨다. 그걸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복음 회복하고 능력 회복하고 계속해서 문화를 회복하고 후대를 회복하는 이 일에 우리가 함께 쓰임받아야 되겠고, 이 일을 진짜 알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제자로 불러주셨는데 오늘 나는 제자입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제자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 되는데 제자가 맞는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 부활주일 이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활 메시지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라 어린 양, 베드로에게 천명으로 주셨던 어린 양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그 두 번째 부활 메시지 중에 두 번째 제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자. 예수님의 공생애는 3년입니다.
아주 짧은 삶을 사셨어요. 33년의 삶을 사는 중에 3년의 공생애 공적인 생활을 했다 이 말입니다. 거기에 최고의 관심 어디에 있었을까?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고 난 뒤에 제일 먼저 한 것이 제자들을 찾아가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러면서 사도 제자를 부르는 이 일에 제일 먼저 하셨어요. 관심. 여러분들이 뭘 하면은 관심 있는데 뭔가 뭐 행동이 취해지잖아요. 예수님이 40일 금식하고 난 뒤에 제일 관심이 나를 따라오너라 하면서 제자를 부르시는 거죠. 이 사람은 사도로, 우리는 12명의 사도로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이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가면서 계속 3년 동안 같이 공생애 동안 사역을 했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도로 하나님 앞에 선택받아서 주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정말 현장을 살릴 중요한 제자를 또 찾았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중직자 제자 70인 사람들을 세웠는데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70인 제자를 똑같이 이 제자를 부르실 때하고 똑같은 부름을 통하여서 현장에 파송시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12명의 사도 제자와 중직자 제자 70인 세우고 어떻게 보면 떠나갔다고 가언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3년 동안 계속 세우는 일을 굉장히 관심을 가졌어요. 그리고 주님이 제자를 불러가지고 분명히 뭔가 주셨는데 이 제자는 알고 보니까 내가 주님 앞에 쓰임받을게요 하는 사람들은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근데 주님이 선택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세우는데 이 사람들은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에 보니까 원하는 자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불렀대. 우리가 부름받을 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왔잖아요. 그냥 온 것이 아니고 주님이 선택해가지고 부름받았다. 주님이 원하시는 속에서 여러분들이 오셨다. 와가지고 뭐하란 말입니까? 알고 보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할게. 계속 주님은 함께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예수님이 거의 끝날 무렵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할게. 계속 함께하겠다. 왜요? 요거 하려고 하면은 주님이 함께하는 비밀 아니면은 우리가 할 수 없어요. 함께하는 비밀 누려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보내사 전도도 하고 전도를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선교를 위해서 불러주셨다. 전도 선교를 통해서 우리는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일에 방해되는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죠. 선택된 사람이 주님이 원하는 자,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 우리의 관심 제자가 되어야 되고 예수님의 최고의 관심은 누구다? 제자다. 이 제자를 통하여서 결국은 언약의 바톤이 오늘 우리에게 왔잖아요. 자, 그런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이 어디 있어야 되느냐? 주님의 관심이 여기 있다면 우리의 관심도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의 관심도 역시 제자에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요? 제자는 모집 공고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훈련을 통해서 되어지는 건 아닙니다. 부름받아가지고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제자는 그냥이 아니라 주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도 누구를 주님이 선택하셨느냐, 주님이 누구를 선택했느냐, 여기에 좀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누가 제자일까? 누가 제자일까? 찾아야 돼요. 보니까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에 보니까 여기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막 일으키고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그런 속에 다 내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하고 제자로 막 들었어요. 주님이 오는 사람 막지 않잖아요. 오는 사람 막지 않는데 거기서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말씀 듣고 왜 저리 어렵지? 이해가 안 되네? 이러면서 말씀 듣는 사람들이 살살살살 빠져나가는 거 있죠. 그 중에 66절에 보니까 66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제자 중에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제자라고 했던 사람들이 다 떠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요? 선택된 사람이 아니면 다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 제자입니다. 주님 따르겠습니다 했지만은 선택된 사람이 아니면은 다 뭐하느냐? 말씀 들어보고 다 떠나가 버린 거 있죠. 우리는 주님의 선택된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선택된 사람, 그걸 알았던 바울은, 우리가 바울이 참 감사하게도 우리의 모델이잖아요. 바울의 최고의 관심도 역시 어디에 있었느냐? 제자. 계속 현장에 가면서 뭐 했느냐? 기도하잖아요. 인도받으려고. 그리고 누굴 찾으려고. 인도받으면서 사람을 만나는데 제자를 만납니다. 누리아를 만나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만나고 야손을 만나고 이래가지고 계속 제자를 찾아 세웁니다.
이 제자들이 세워지는 현장 현장마다 교회가 세워져서 결국은 바울을 통하여서 전 세계 복음이 전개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선택된 사람이 현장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도 역시 뭐 해야 되느냐? 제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관심이 진짜 제자가 맞다라면은 이 제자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난데, 내가 뭐 해야 되느냐? 제자가 되어져야 돼요. 내가 제자가 안 된 상태에서 또 다른 사람을 찾아 세운다? 좀 불가능하거든요. 바울이 제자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셨고요. 이 사도 제자 속에 또 다른 제자를 붙여주셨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제자가 되기를 원하고 이런 제자가 되었을 때 또 다른 제자를 세우신다, 붙이신다. 특히 여러분들이 우리 후대, 자녀를 제자로 만들어라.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는 렘넌트들을 제자로 만들어라. 결국은 내가 제자가 되어주면 우리의 자녀들도, 내가 제자가 되어주면 교회 오는 렘넌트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중요한 제자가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지금 제자의 어떤 기준이 있는데 누가 제자일까? 분명히 제자는 맞는데 여러분들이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다 그랬고 하나님이 예배해놨습니다. 하나님이 예배한 사람이 제자인데 그 중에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희한한 사람이 제자가 되어져요. 그 중에 모압 사람 룻, 완전히 이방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나오미를 따라 완전 제자가 되어집니다. 구약성경에 보면은 라합이라는 기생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여리고 정복의 제자가 되어졌죠. 최고의 제자. 바울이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었잖아요. 굉장한 핍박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제자였어요. 야, 이런 사람이 어떻게 제자일까? 그 다음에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죄수입니다. 사고쳐갖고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나중에 목사가 되어져요. 제자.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기생이, 이런 핍박자가, 어떤 죄수가 어떻게 이렇게 제자가 될 수 있을까? 오늘 마태복음 16장, 마태복음 28장 16절에 17절에 보니까 의심하는 사람도 있더라. 의심하는 사람도 제자다. 왜? 나중에 보니까 정확하게 이 사람이 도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인도의 복음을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사람. 야, 제자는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예비해놨구나. 우리 시각에 볼 때는 이 사람 절대로 제자가 될 수 없죠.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제자로 쓰시는 거 있죠.
이 중에 우리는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가 있다. 갈급한 자는 우리는 뭐 해야 되냐? 기다려라. 앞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리면 되고요. 충성된 사람에게는 말씀을 제대로 전달하면 됩니다. 사명자들에게는 우리가 제대로 미션을 알려주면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느 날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고의 제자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지금 하나님이 70여 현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복음 전해야 될 중요한 제자입니다. 내 현장 지금 텅텅 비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현장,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직장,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 지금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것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제자다. 거기에 바로 하나님이 나를 제자로 불러가지고 쓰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이 70여 현장 살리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나를 뭐 해야 되느냐? 개인화해라. 내라. 나를 개인화해야 되는 뭘 개인화해야 됩니까? 복음. 복음이 정확하게 누림이 되어지는 개인화. 여러분들이 복음이 제대로 누리지 않으면 하나님 쓰실 수 없어요. 왜? 현장 살려야 될 사람은 복음을 제대로 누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진짜 우리가 기도가 누려지는 사람. 복음을 아는 사람은 기도가 되어져야 되죠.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현장 속에 전도가 누려지는 이런 사람으로 하나님 나를 개인화시키기를 원하셔요. 이래가지고 우리는 제자를 남겨야 돼. 내가 제자가 되어지고 우리 후대 제자로 세워야 됩니다. 후대 제자로 안 세우면은 미래 소망이 없습니다. 후대 제자로 안 세우면은 결국은 우리의 인생은 헛 인생 되었어요. 만약에 제대로 후대를 세웠다 이러면은 이 37 5천 종족은 복음화되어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나는 제자입니까? 아주 짧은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 나의 최고의 관심은 제자, 제자 세우고 제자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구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또 우리를 구별하여 최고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는데 제자로 쓰임받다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래서 마음껏 주의 영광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이어서 우리가 RUTC